안녕하세요. 앰퍼샌드원 브라이언입니다. 일간스포츠와 이코노미스트가 주최하는 K포럼이 올해 3회째를 맞았습니다. 2025 K포럼은 오는 7월 2일 서울 용산구 드래곤시티에서 개최될 예정인데요. K포럼은 대한민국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K컨텐츠와 K브랜드의 활약상을 고찰하고 더 나아가 두 분야가 상호 시너지를 내기 위한 새로운 마케팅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컨퍼런스입니다. 올해 K포럼은 불확실성의 시대를 극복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 다시 쓰는 K스토리라는 주제를 놓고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K의 과거, 현재, 미래를 짚어볼 예정인데요. 저 브라이언도 K-pop 씬 정상회담이라는 챕터에 참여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7월 2일 드래곤시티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